그러니까 자세를 바로 하시고 딱 노래한다고 생각하세요. 그 상태에서 물에, 물에다 넣고, 예, 딱 잡고 턱에 힘 빼고 입술만 이렇게 살짝 물어요. 살짝 물어서 어깨 힘 빼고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느끼시는 거예요. 정확히 어디에 힘이 들어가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항상 말씀드리는 이곳에 힘이 딱 들어가요. 그러니까 어깨에 힘 빼고 그 상태에서, 그러니까 가슴이 확 펴지는 거예요.
음.
그다음에 어깨에 힘 쭉 내려놓고 그 상태에서 해보세요. 궁극적인 내 호흡의 힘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네. 느껴보세요. 아주 기가 막혀요. 그러니까 이 호흡 연습을 만약에 내가 호흡이 어디로 하는지 잘 감이 안 잡힌다. 이럴 때는 빨대 불면 돼요. 빨대. 빨대를 불면 아, 여기 이렇게 해보면 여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와요.
예.
네, 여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.
예, 들어와.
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걸 왜 했냐면 노래를 할 때 여기를 제가 여기 소리를 여기다 두세요 그랬더니 목련꽃 그늘 아래서까지는 잘했어요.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느라 했는데 그 다음에 구름꽃 <laughs> 예, 어, 어디 가냐 없어져, 없어졌어요 이게. 예, 그거 하셔야 돼요. 여기서 여기서 이거 후 부는 것처럼 구름꽃 여기를 이렇게 잡고 있는 그게 있어야 된다고요. 예, 그게 없이 구름꽃 여기서만 갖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 그건 답이 없어요. 예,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